멋진 오빠 오셨네요. 써레인이 오신 것을 환영해요. 제가 준비한 이야기를 재밌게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려요. 해주실 거죠? 안녕하세요. 이십 대 후반의 남성입니다. 저는 예쁘고 어린 여자친구와도 헤어질 정도로 푹 빠진 여성과 현재 격렬하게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 관계도 언젠가는 끝날 것이고 끝내야 될 것도 알지만 이성보다는 본성에 이끌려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빛조차 빠져나올 수 없는 블랙홀 같은 그녀와의 사랑 이야기를 보냅니다. 그녀를 처음 만난 건 십여 년 전, 제가 고등학교 때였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짝꿍이 된 이후로 정말 친해진 친구가 있습니다. 그 당시 저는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했고 키도 크고 몸도 좋았고 얼굴도 그리 나쁘지 않은지라 요즘 말로 하면 인싸에 가까웠습니다. 반면에 짝꿍이었던 친구는 조금 내성적인 조용한 성격이었습니다. 말을 걸어도 대답이 별로 없었고 대화가 잘 이어나가지 않아 친해지기가 어려웠습니다. 힘들었지만 일단 친해지고 보니 생각도 깊고 속도 깊은 괜찮은 친구였습니다. 우연인지 필연인지 그 친구랑은 삼 년 내내 같은 반이 되었고 절친이 되었습니다. 일 학년 때 그 친구는 아버지와 동생 한 명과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어머니는 몇 년 전에 지병으로 세상을 떠나셨고 그것 때문에 중학교 시절에는 다소 우울하게 학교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처음에 그 친구를 보았을 때의 어두운 면이 있었는데 어린 시절 엄마를 잃은 슬픔 때문에 그런 것 같았습니다. 이 학년 때부터는 가끔 서로의 집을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집에 초대해서 우리 엄마가 만들어주신 집밥을 먹으며 너무나도 좋아했던 친구였기에 종종 우리 집에 데려오기도 했습니다. 그 친구네도 몇 번 가기는 했는데 아버지가 돈을 많이 버시기 때문에 좋은 집에 고등학생인 제가 봐도 값비싸 보이는 것들이 많기는 있지만 무언가 쓸쓸해 보이는 집이었습니다. 주기적으로 아줌마를 고용해서 집안일을 맡기기 때문에 깨끗하기는 한데 정말 엄마가 없는 집에는 뭔가가 부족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고삼이 되었고 어느 순간부터 그 친구는 저를 집에 초대하지 않았습니다. 몇 번이고 집에 가고 싶다고 했지만 그 친구는 거절을 했습니다. 사실 그 친구에게는 세 살 어린 여동생이 있었는데 정말 예뻤거든요. 절친 동생이라 어떻게 하지는 못했지만 제가 집에 가면 오빠 오빠 하면서 애교를 부리는 모습이 너무나 귀여워 보였습니다. 저는 외동아들이기 때문에 항상 여동생에 대한 로망이 있었고 그렇게 예쁘고 귀여운 여동생이 있는 그 친구가 부러웠습니다.
계속 거절하던 그 친구도 제가 조르고 조르니 결국은 집 방문을 허락했고 친구 여동생을 볼 수 있다는 생각에 부푼 마음을 안고 친구네 집을 방문했습니다. 초인종을 누르고 친구가 문을 열어주길 기다렸고 문이 열렸는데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삼십 대로 보이는 너무나 아름다운 여성분이 문을 열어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환한 미소로 저를 맞이해 주었고 저는 당황하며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녀는 화장도 하지 않고 실내에서 입는 원피스를 입은 수수한 옷차림이었는데 원피스 위로 봉긋 솟은 가슴이 정말 육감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그 친구의 엄마라고 소개하였고 저는 뭐가 뭔지도 모른 채 소파에 앉아서 그 친구를 기다렸습니다. 그 친구는 얼마 후에 샤워를 하고 나왔고 그 친구 방에 들어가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녀는 몇 달 전 아버지와 재혼한 새 엄마이고 나이는 우리보다 열세 살 많았습니다. 나이 어린 새 엄마를 아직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되었는지 그 친구의 표정은 좋지 않았지만 저는 저렇게 섹시한 새 엄마가 있다니 부러움을 느꼈습니다. 친구랑 방에서 게임을 하며 놀다가 저녁 시간이 되자 그녀는 맛있는 요리를 한상 차려 저희를 불렀습니다. 그동안 친구네 집에 오면 항상 치킨이나 피자 같은 배달 음식만 먹었는데 처음으로 그 친구 집에서 집밥을 먹게 되었습니다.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나이가 어리기는 해도 음식 솜씨가 좋아서 그녀가 준비한 음식은 우리 엄마 요리보다 더 맛이 있었습니다. 맛도 맛이지만 젊은 엄마라 그런지 예쁜 그릇에 정말 먹음직스럽게 음식이 담겨 있었습니다. 외출하고 돌아오신 친구 아버지와 그녀 귀여운 여동생 친구 그리고 저 이렇게 다섯 명이서 즐거운 식사를 했습니다. 친구 여동생도 오랜만에 본 거라 정말 귀엽고 예뻤지만 저의 모든 감각은 친구의 새 엄마에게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혹여나 다른 사람에게 들킬까봐 조심하기는 했지만 은근슬쩍 그녀의 얼굴, 가슴, 하얀 손을 흘기들기 쳐다보았습니다. 저런 아름답고 어린 여자와 재혼을 한 친구 아빠가 대단해 보이기도 했고 그녀를 매일 안고 사랑을 나누는 모습을 생각하고 부럽기도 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니 제 몸이 일어서서 딱딱해졌는데 잠재우느라 곤욕을 치렀습니다. 집에 돌아오고 나서도 온통 그녀 생각만 났습니다. 그때까지 여자와 사랑을 나누어 본 적이 없었는데 그녀와 사랑을 나누는 장면을 생각하면서 그날 몇 번이고 잠을 설쳤습니다. 그녀를 보고 싶은 마음에 그 친구에게 조르고 졸라 몇 번 더 친구네 집을 방문했는데 갈 때마다 그녀는 외출해서 볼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친구와 저는 다른 지역의 다른 학교로 진학했습니다. 대학교 신입생이 되고 다른 친구들도 많이 생기고 하다 보니 아무래도 그 친구와의 연락이 뜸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끔씩 전화를 하긴 했는데 잘 지낸다고 하는 그 친구의 목소리에도 뭔가 우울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친구 성격상 아마 학교에 적응을 잘 못할 수도 있겠다 생각했습니다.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고 저도 여자친구가 생겨서 시간이 잘 나지 않았지만 그래도 시간을 맞춰서 일 학년 끝나기 전까지도 삼 번은 만나서 술을 마시기도 했습니다. 술을 마시고 그 친구네 집에 가고 싶다고 졸라보기도 했지만 늦은 시각이었기 때문에 매번 거절을 당했습니다. 그 친구를 만나니 그녀 생각이 너무 나서 보고 싶긴 했지만 친구의 단호한 거절에 어쩔 수 없었습니다. 친구는 일 학년이 끝나고 군대에 갔고 저는 여자친구가 조르고 졸라서 이 학년 일 학기를 마치고 입대했습니다. 여자친구는 입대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고무신을 거꾸로 신었고 저는 너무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제가 일병을 달고 휴가를 받아 오랜만에 동네 친구들을 만나서 청천벽력과 같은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친구가 군대에서 구타와 괴롭힘을 못 견디고 자살을 했다고 합니다. 저는 군대에 있었기 때문에 그 친구가 죽고 몇 개월이나 지나서야 그 사실을 알게 됐고 그 소식을 듣자마자 정말 펑펑 울기 시작했습니다. 다음날 다른 친구와 함께 그 친구가 뿌려진 장소에 찾아갔고 그 친구가 잠들어 있는 곳을 보면서 하염없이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 이후로 가끔씩 시간이 날 때마다 그 친구를 찾았고 갈 때마다 국화꽃 한 송이를 놓았습니다. 왔습니다. 시간이 흘러 대학교를 졸업하고 저는 고향에 있는 나름 괜찮은 곳에 취직했습니다. 소개팅을 받아 어리고 예쁜 여자친구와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여자친구는 어린데도 불구하고 잠자리에서는 정말 장난 아니었습니다. 군대를 가기 전에 사귀었던 여자친구 복학 후에 사귀었던 여자친구와도 관계를 했지만 그녀처럼 잘 맞는 여자친구는 없었습니다. 우리는 시간이 날 때마다 태를 드나들었고 그녀도 저와의 관계에 무척이나 만족해했습니다. 그렇게 그녀와 일 년 반쯤 사귀었을 때 동네 친구와 둘이 호프집에서 술을 한잔하러 들어갔습니다. 호프집에는 몇 테이블 없었는데 한쪽 테이블에서 여성 두 분이 가볍게 맥주를 한잔하고 있었습니다. 자리 위치상 한 명은 얼굴을 볼 수 있었는데 한 명은 얼굴을 볼 수 없었습니다. 얼굴이 보이는 여성분은 외모상 우리보다 열 살 정도는 연상으로 보였고 그 여자분도 예쁘기는 했지만 오히려 얼굴이 보이지 않은 여성분의 뒷모습이 너무나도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같이 간 친구가 취한 것인지 객기인지 갑자기 그쪽 테이블에 가서 합석을 제안했고 얼굴이 보이던 그 분은 어린 남자들한테 합석 제안을 받았다며 아직 자기네들 안 죽었다며 깔깔 웃으며 합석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얼굴이 보이지 않던 여자분은 좀 불편한 듯 거절하였지만 이윽고 우리는 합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합석을 하면서 뒷모습의 그녀의 얼굴을 보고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녀는 친구의 새엄마였습니다. 그녀도 저를 보자마자 알아봤는지 당황했고 술을 먹는 내내 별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녀의 친구와 제 친구는 서로 통했는지 둘이 웃고 떠들고를 반복하다가 결국 눈이 맞아서 먼저 일어나 텔로 했습니다. 저와 그녀도 자리에서 일어나 술도 깰 겸 근처 카페에서 커피를 한 잔 사고 그녀의 집까지 걸어갔습니다. 그녀는 가는 내내 말이 없었고 저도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한 채 그녀의 속도에 발을 맞춰 걸었습니다. 그녀의 집에 도착하자마자 그녀는 나를 보고 죽은 친구를 생각하며 예전에 자신이 해준 맛있는 밥을 좋아했던 친구와의 추억이 떠올랐다며 다음에 밥 한번 먹자고 했습니다. 그녀의 연락처를 핸드폰에 저장하고 집으로 돌아와 몇 날 며칠 생각을 하다가 연락을 할까 망설였습니다. 한 달쯤 지나서 그녀에게 문자를 보냈고 며칠 뒤 그녀가 집에 오라며 날짜를 알려줬습니다. 그녀의 집에 방문하자 그녀가 혼자 있음을 알았습니다. 친구 아빠는 출장을 가셨고 친구 여동생은 대학생이라 타 지역에 있다고 하더군요. 그녀와 단둘이 집안에 있는 상황이라 묘한 기분이 들었지만 그녀는 죽은 친구를 생각하며 저에게 밥을 대접해주는 것이라 부끄러웠습니다. 저녁을 맛있게 먹고 하늘에 있는 친구를 위해 위로를 하자며 그녀는 와인을 한 병 가져왔고 저희는 술을 마시며 친구를 추억했습니다. 그러다가 우리 둘 다 취해버렸고 그녀가 갑자기 우울해하며 눈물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달래기 위해 등을 쓰다듬으며 안아주자 그녀는 내 품에 안겨 흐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제 품에 안긴 그녀는 많이 울어서 그런지 몸이 뜨거웠고 땀으로 젖어 있었습니다. 술 기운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녀에게 키스를 시작했고 그녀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그녀와 나누는 사랑은 너무나도 황홀했습니다. 여태까지 몇 명의 여자와 사랑을 나눠봤지만 그녀와의 사랑은 기존의 저의 경험을 송두리째 부정시킬 정도로 강렬했습니다. 다음날 일어나 보니 그녀는 아침을 차려놓고 저를 기다리고 있었고 그녀가 준비해놓은 맛있는 음식을 먹고 한 번 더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그녀와의 사랑은 너무나 강렬했고 그날 이후로 저는 그녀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녀도 저를 원했고 우리는 평소에는 틀에서 친구의 아빠가 출장을 가는 날에는 그녀의 집에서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그렇게 그녀에게 중독이 되었고 그녀와의 사랑을 나눌 때도 여자친구를 만나 데이트를 하거나 사랑을 나누었지만 그녀를 한번 맛본 이후로 여자친구와의 사랑은 저에게 아무런 흥분도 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자친구에게 이별을 고했고 여자친구가 울고불고 매달렸지만 그녀에게 빠져버린 저는 여자친구를 더 이상 만나고 싶지 않았기에 이별을 했습니다. 그 이후로 몇 달간 그녀와 틀에 살다시피 하면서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그러다 저도 장가가기 전까지 자취를 하면서 집안일도 해보려 한다는 핑계로 작은 아파트에 자취를 시작했습니다. 센스 있는 그녀의 도움을 받아 자취방을 꾸민 이후 마치 우리들의 신혼집처럼 느껴졌습니다. 제 집에서 사랑을 나누다 보니 심적으로도 좀 더 편했고 돈도 아끼니 너무나도 좋더라고요. 그녀는 제가 퇴근하기 전에 집에 와서 요리도 해놓는데 그런 나름 그녀가 더욱더 사랑스러워 더 격렬히 안아줍니다. 그녀는 친구 아빠와 연애를 하고 결혼 초기까지는 친구 아빠와의 사랑도 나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다 친구 아빠도 나이가 들었는지 시들시들해지고 잘 일어나지도 않았고 그러다 보니 몇 년간 거의 독수공방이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신세였다고 합니다. 여자로서 남자에게 사랑을 받지 못하는 아쉬움 때문에 이혼했다고 합니다. 저를 집에 초대했을 때는 전혀 그런 생각이 없었지만 저를 보니 자기도 모르게 욕정이 생겼고 저와의 사랑이 너무나도 좋았다고 합니다. 물론 제가 원하면 언제든지 저를 놓아주겠다고 합니다. 그때까지는 자기를 마구마구 사랑해주고 마구마구 사용해달라고 합니다. 저도 그녀와의 사랑이 너무나도 좋지만 친구 아빠의 아내였던 그녀와 결혼을 하러 엄두까지는 나지 않습니다. 부모님의 반대도 있고 주위 사람들의 시선에 저뿐만 아니라 그녀도 힘들어질 테니까요. 그냥 지금처럼 그녀와 사랑을 나누고 서로를 느끼는 것에만 만족합니다. 저도 그녀도 지금 마음이 변하지 않고 서로를 원했으면 좋겠습니다.